놔주고 좀 놔주고, 어? 놔주고 딱, 딱, 딱. 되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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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왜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떨어진다? 어! 잡아주고. 잡아주는 거야.
여기 계속 메롱하고 있는 거야, 왜 계속.
어쩔 수 없어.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아, 오케이.
어. 지금 어디 가요, 근데? 왜?
어, 지금 이 비 오는 거랑 좀 잘 맞는데요, 또. 마찬가지로.
어딜 또 데려갈라 그러나? 밥 먹어? 아침에?
대만 현지인 분들이 아, 나 좀 이 삶에 지쳤다.
어.
아, 좀 나 힐링, 오케이, 새롭게 태어나고 싶다.
응.
그런 곳, 약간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거든요. 또, 어,
전골류야.
먹는다고?
전골류? 전골류 약간 좀 좋은데요, 접근성 또.
전골류.
예.
뜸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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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뜸뜸, 두두, 두비두둠, 뜸, 뜸뜸, 뚜둠,
아, 이게 깡패다. 이게 깔리니까 노래가 되게 풍부해지네.
그러니까.
뜸뜸, 두두두두, 온뒤올류.
야, 여기 제주도 무슨 그 산길 그거 같다.
산 하나 넘어가네.
예, 또 차 없으면 못 가지, 이런 데는.
어, 여기 폭포다, 폭포.
야, 헬멧 쓴 사람들이 있다.
뭐야?
이게 뭐야?
야, 저 헬멧 쓴 사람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다음 목적지 도착입니다.
뭐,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일단 내리시면 알거든요. 내릴까요?
어.
내리라고?
프로 챙겨주세요.
어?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네, 오늘 저희 아침 코스는요, 라펠링이라고, 라펠링이라고
라펠링?
라펠링이 뭐야?
저 위에 계곡에서 내려오는 아주 익스트림한 액티비티입니다. 지루한 일상 속에서 새롭게 나를 만날 수 있는 공간, 이 무료한 일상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신선하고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액티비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만에서 특별히 즐길 수 있는 라펠링입니다. 아파트 칠 층 높이에서 내려오는 아주 신나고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액티비티입니다.
아이씨. 너 방송 안 봤구나. 마카오 편.
어떤 거죠? <laughs> 마카오편이요?
욕해, 욕해.
무, 무서웠어.
아, 네.
야, 나 이거 하면 안 되는구나.
우와, 형 괜찮아? 여기 한강 같아, 한강 같아.
아, 마시지 마, 미친놈아!
한강 같아. 아, 여기 지금 보십시오. 이게 마카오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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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왜 이럴까 정말로. 랄라랄라라. 됐다, 다 왔다. 가이드한테 욕해줘, 가이드.
여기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오케이. 예, 예.
이게 이게 이 이게 하네스 요게.
네네.
아, 우리 똥보들한테는 아주 최악인데.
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최대 무게 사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탈 수 있대요.
예. 그게 아니고 이제 살 속으로 파고 들어가고.
아, 사이즈 파고 들어서.
예.
아, 어,
아주
잘리는 거 아니야?
harness, harness free size.
짜궁 나 짜궁. Free size, big size 인정 그래. Free size.
아, big size.
Big size, yes.
예, 아, 있대요, big size.
아, 이때, 이때.
等一下就开始换装备，好，我们等一下就会进行教学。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무서워.
자, 이거를 래시가드 아시죠?
네.
해녀옷 같은 거.
이거 안 돼.
那我们每一个人要穿这个叫防寒衣，我们要穿在身上，然后呢，等一下碰到水就不会那么冷。
아, 물에 들어가는구나.
형 이게 안 맞잖아, 형 배낭은.
들어갈 수도 있다.
This is big size, yeah.
Show me please. 아, big size?
작아.
아, 딱 요 정도 돼야지 딱 붙어요.
아, 이거 능욕인데 또. Another big size?
Free size.
어?
X.
포엑스 라지야, 포엑스 라지.
야, X가 되게 많네, 이렇게 보니까. 오케이. 갈아입자.
네.
어렸는데 힘 다 썼네.
아,
한, 하네스 please.
허리를 필 수가 없어.
바지, 바지 하나만 줘.
야, 이게 뭐 없냐? 이거 똑바로 설 수가 없어요. 아, 상스러워. 아, 이거. 하네스, 하네스, 하네스. 하네 주머니가 없어. 아, 예. 아우, 아, 예. Safety.
아, 맞다. 이거 입어야지.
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와, 이쁘다.
아, 이게 폭포야.
저 안에 들어간다고?
여길 내려와? 야, 너무 춥겠다, 근데.
야, 이거 좀 위험한데? 발 조심하세요, 발. 발, 발 조심하세요.
야, 비가 와서 물도 많다.
발 조심하세요, 발.
I will count down.
보여주신대요. 지금 시범 보여주신대요.
아, 여기 요만큼 내려오는 거야? 근데 돌이 나와 있어서 돌 밟고 내려오는 거야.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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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너무 무서워!
와, 진짜. 와, 저거 어떻게 해? 와, 저 물 다 맞잖아, 저거 그냥.
와.
I will together.
아, 투게더? 아, 같이 가는 거래요.
Yeah.
어어어.
哎，I will together.
괜찮대요, 괜찮대요.
Together, together, togeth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가 오른쪽 거 타면 왼쪽 거 타고 이렇게 도와주신대.
아, 무서워. 아, 나 근데 너무 무서운데?
好，那你们现在身上呢有一个吊带，跟一个低扣，还有八字环啊。
네.
这个八字环呢，啊，上面有一个 number forty five K N，forty five K one K N 等于是一百公斤。
오천팔백 킬로미터까지 달 수 있다.
와.
膝盖打直，然后呢手在腰后面。
저 가만히 있어도 허리로 안 간다고.
풍선 같아요. 배, 배 나왔으니까.
<laughs> 배가 나왔으니까.
부럽다.
好，那我们就让他们两个两个来练。
연습을.
응.
음.
저 영맨부터 해봐.
Sure. 우와. 우와.
야, 쭈.
우와.
오, 왜 이래?
아, 나 안 해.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쟤도 저러잖아. 나 어두, 나 안 해.
아니, 엄청 미끄러워요. 어씨.
와, 이거.
와. 와, 미끄러워.
쟤 왜 저래, 저거.
저 왜 이래?
<laughs>
너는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근데?
아, 이거 진짜 어려워. 한번 해보실래요? 아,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니, 나는 유격판에서 래퍼를 했다고.
이제 try, try. 음.
아, 이거는, 자, 예. 난 이거를 올라갔던 사람이야, 밑에서. 진짜.
오케이.
절벽, 완전 이렇게. 구십 도.
어이, 뭐 진짜 사나이에서 한 거 가지고 뭐 저게.
엠비씨 진짜 사나이 개그맨 유격 훈련편. 아, 내가 여기서 울었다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이 자세가 돼야 되는 거야, 이 자세가 딱 이 자세가. 아, 여기서 막아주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막아주는 거 어느 정도 팔 힘이 좀 있어줘야 돼. 어? 나 좀 놔주고, 좀 놔주고, 어? 놔주고, 딱, 딱, 딱. 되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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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왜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떨어진다? 어! 잡아주고. 잡아주는 거야.
여기 계속 메롱하고 있는 거야, 왜 계속.
어쩔 수 없어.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아, 오케이.
어.
Slowly, slowly.
어. 어. 야. 어.
Okay, okay. Slowly, slowly, ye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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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Yeah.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Yeah, good.
되잖아! 아. 난 이거면 돼서 된 것 같아.
잘하신다, 제일.
이걸 못하나? 저기 나 특수부대 나왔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특수부위 나왔다 그래, 특수부위.
<laughs>
여기, 여기가 볼살이라고.
Go.
안 가는데?
因为因为他绳子夹到了。
아. 야, 우리 안전하다. 안전해.
오, 부러워.
아, 안전해.
오.
너 임마, 내가 못 끼지?
전 안 돼요. 잡아야 돼요, 저는.
특공수색이다, 내가. 해. 버스.
Slowly, relax. Okay.
살짝 앉아. 주저 안 된다는 생각으로 약간.
아.
엉덩이는 살짝 안 된다는 생각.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안 되겠어. 아.
어, 햄스트링?
아, 팔 아파.
햄스트링이야.
아.
어.
나 너무 무거운데?
내가 너무.
膝盖，膝盖，膝盖。
어, 무서워, 무서워.
Yeah. Your head slowly, slowly.
아, 아.
Your head.
어허.
아.
지윤아, 너도 하기 싫지?
너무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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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쟤 왜 이래?
어, 좀 편한데, 이제? 응. 좀 편. 아.
야, 빨리 올라가서 하자.
그래, 빨리 가자.
가자. 난 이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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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괜찮으세요?
아니?
<laughs>
<laughs>
안 물어봐도 돼. 별로야, 진짜. 안 괜찮아, 지금. 안 괜찮은 거야.
어.
사실 이 몸에 이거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팔, 손바닥한테 미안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지금 피가 안 통할 거야, 온몸에 난.
아, 공기가 진짜 좋아, 공기가.
어. 야, 비가 와서 물도 많다, 산에. 어휴.
허리 걱정하지 마, 먼저 가.
와, 너무 무서워.
어?
샤브샤브.
하나도 안전해 보이지 않는다.
아, 뭐 불안한, 불안한 느낌이야. 아, 나 진짜 고소공포증 있는데.
지훈아, 바닥을 보지 마. 안 보면 돼. 앞에만 보고 있으면 돼.
너무 이상하면 안 해도 돼. 그냥 내려가.
뭐야, 여기 있는 헬멧이네. 형 괜찮아?
어? 맞는 거야 이거?
호흡이 안 되실 것 같은데.
형 무슨 안 좋은 생각한 거 아니지, 왜?
빨리 하고 빨리 가자. 벗어나고 싶어. 계속 욕만 하고 싶어. 빨리 해줘.
그래, 즐거우시죠, 여러분?
네.
네, 좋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진, 진짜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하시죠? 어. 괜찮으세요?
진짜 행복하다고. 진짜 행복하다고.
괜찮으시죠? 자, 그럼 제가 먼저, 제가 먼저 했으니까 먼저 가도록 할게요.
자, 뭐 좀 해주세요.
오케이.
네. 자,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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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First time, first time.
저가 화이팅해.
아, 근데 생각보다 안 무서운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서 보니까 운치가 좋아요.
와, 멋있어.
제가, 아니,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 먼저. 와, 씨. 와, 씨.
재밌지?
와, 씨.
어떻습니까?
와, 괜히 왔다. 와.
말 잘 들어. 다리 펴고 무릎. 살짝 앉아. 어.
어, 나 진짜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
우와.
가는, 간 거야? 가는 거야?
간다.
헉, 어떡해.
야, 멋있다.
가고 있어. 이제 시야에서 사라지고 있어.
바닥 잘 보고 가라. 오, 바닥 잘 보고 가라. 오, 어디 갔어?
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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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Very good, slowly, slowly, very good. Okay, very good, slowly, slowly, go.
오케이. 왔어, 왔어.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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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Good. Good.
한 세 명이서 코칭, 총 네 명이 이거 잡아주네, 밑에까지.
아, 야, 뭐 안전은 뭐 의심할 바가 우리만 잘하면 돼요.
안전은 뭐, 어, 어, 이 팔에 힘만 안 빠지면 되는데, 아, 힘이 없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Good. Good. Yeah. 오. Yeah, yeah. It's okay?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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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있어요. 그 중간에 내려올 때 갑자기 아드레날린이 막 그 나오는 게 있어요.
와.
물 맞을 때가 있거든요. 물 맞을 때 약간 정신이 나가요.
와. 와. 와, 와, 와. Good. 와, 미쳤다. 와. 와.
벌써?
잘했어! 잘했어!
어, 근데 저는 재밌었어요. 되게 좋았어요. 진짜 나 너무 무료하다. 아, 너무 심심해. 하시는 분들한테 그 내려오는 사이사이에 막 물도 맞으면서 하는 게 되게 익사이팅해요. 어, 그래서 좀 추천합니다.